아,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 이거 뭐 감당이 안 됩니다. 바람이. 파도가 이렇게 치는데 이게 무슨 저녁 노을이나 구경하십시오. 어, 멋집니다. 저녁 노을. 어, 여기 예, 부안 쪽에 왔더니 바람이 너무 차고 새만금 쪽에는 물이 뒤집어져 가지고 흙탕, 완전 흙탕물이고 파도가 이 미터 지금 치는데 이게 무슨 낚시를 한다고, 어, 여기서 낚시를 한다고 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아, 파도가 이 미터씩은 됩니다. 파도가. 어, 대전에서 두 시간 동안 달려왔는데, 아, 참 환장하네. 네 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달려왔는데 와보니까 파도가 이렇게 치니 이 미터를 넘는데 이게 무슨 고기가 나와, 나오니. 너울이. 이거, 이거, 이거. 어하. 대단합니다. 저녁 노을이 좋긴 좋은데 뭐 고기가 나와야 좋은 거지. 고기는 안 나오고. 저녁 노을 보고 구경하시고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도저히 낚시가 가능하지 않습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석양이 아주 멋지게 넘어갑니다. 어, 낚시는 안 되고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여보, 이리 와봐, 가지고. 이거 가지고 던져봐.